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복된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에 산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 어디는 한 마을 자체가 다 불에 타버린 그런 마을도 있다고 뉴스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하고, 또 러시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또 그곳에 사역하는 선교사님들과 또 국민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권면과 사랑의 위로와 성령의 교제, 그리고 긍휼과 자비를 통해서 주님의 교회를 지키고 귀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가 될 때 어떤 핍박이나 고난이 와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주님의 몸으로 연결된 주님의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은 우리들이 하나가 되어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또 다른 비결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비결의 첫 번째는 마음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본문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마음을 같이하라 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을 위해서 마음을 같이하라 라고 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 우리 모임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항상 내 개인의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이 있어야 되고, 우리가 같이 모이면 그 모임의 중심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안 부르는 것 같은데 사랑의 띠로라는 복음성가가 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 찬양 엄청 우리가 많이 불렀던 기억이 있는데 이런 찬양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모두 찬양하며 주의 사랑을 전하세. 모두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널리 전하세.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들 모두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구원받은 공통적인 은혜를 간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모두 한 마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모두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우리나라 사람을 만나면 굉장히 반가운 경험을 해요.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보면 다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안 반가운데요. 외국에 나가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다 외국인들만 있는데 그 중에 한국 사람 한 명 만나면 굉장히 반가워요. 이게 얼마나 반가운지 이게 너무 너무 좋거든요. 제가 전에 그 선교지에 갔을 때 그 선교지에 있는 교회와 선교사님과 함께 그 지역을 이제 전도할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선교사님과 함께 전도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오시더니 혹시 한국 분이세요? 그러더라고요. 아예 한국에서 왔습니다 했더니 갑자기 너무 반가워하면서 아이고 나도 한국에서 왔는데 한국 어디서 왔어요? 그랬더니 서울에서 왔다고. 서울 어디서 왔어요? 그랬더니 상봉동에서 왔다고 그러더라. 그래서 얘기하면서 아 무슨 일로 여기 오셨냐고 그래서 아 제가 목사인데 여기 선교하러 왔다가 선교사님하고 여기 교인들하고 같이 전도하러 나왔다고 그랬더니 아 저한테 전도 좀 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요? 그랬더니 아, 그냥 내가 한국말을 듣고 싶어서 <laughs> 한국말을 좀 듣고 싶은데 전도라도 해서 저한테 한국말로 좀 말 좀 많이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저야 뭐 thank you죠. 뭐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그분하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전도를 했어요. 이렇게 사영리를 가지고 이렇게 복음을 나눴는데 그분이 사영리를 다 듣고 나더니 하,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한국에 있을 때는 우리 앞집 옆집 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어서 나한테 맨날 교회 가자고 그랬는데 제가 교회를 안 따라갔어요. 근데 여기 와가지고 다 외국인들만 있다가 한국말 들어볼 기회도 없고 할 기회도 없고 너무 고향에 대한 그리운 마음이 있었는데 갑자기 목사님이 와서 이렇게 한국말로 막 하니까 마음이 활짝 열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그 선교사님 이렇게 소개시켜줘가지고 그 선교사님 있는 교회 가서 이제 같이 사역을 도우면서 이제 선교사님과 대화를 통해서 한국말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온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 여러분, 그냥 외국에 나가서 한국 사람 굉장히 반가워요. 왜 그래요? 같은 지식과 같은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나면 굉장히 반갑고 좋은 거예요. 기독교와 관련된 TV 프로그램을 보다가 저 연예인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혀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몰랐는데 기독교 방송이나 이런 데 나와서 뭐 간증하고 하면서 굉장히 깊은 신앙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는 그런 연예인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연예인들이 다른 방송에서 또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나오는데 되게 반가운 거예요. 그분은 저를 전혀 모르죠. 그런데 나도 그분을 그냥 TV에서만 보는 관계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아, 저분이 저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저런 간증을 가지고 있었구나라는 그것 때문에 그냥 그 사람이 반가운 거예요. 그래서 그 드라마가 되게 재미없는 드라마인데 그 한 사람 때문에 제가 그 드라마를 끝까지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예수를 믿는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너무 반갑고 너무 좋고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이처럼 마음 안에 예수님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마음 안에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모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같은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요즘처럼 어렵고 힘든 시대에 모든 성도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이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 중요한 게 뭐냐면 같이 어떤 일에 같이 어려울 때 같이 있어주는 거거든요. 3월 1일 날 우리 지방의 목사님 장모님이 돌아가셔서 금산에 갔다 왔어요. 근데 우리 지방에서 이제 같이 가면서 저하고 이제 총무 목사님하고 이제 김효신 목사님 이렇게 세 명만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면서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초상이 나면 모든 목사님들이 다 갔는데 요새는 코로나 핑계대고 갈라고 안 해.
또 우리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도 우리 지방에서는 두 분만 오셨거든요. 그러면서 코로나 때문에 핑계를 대고 이제는 돈만 보내. 그러면서 야, 요즘은 세대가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 어렵고 힘든 때일수록 같이 만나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다 안 갈 핑계가 생겼어. 그게 참 안타깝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야, 이럴 때는 강제로 가게 해야 되는 어떤 규정이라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갔다 왔다고요. 또 지난주에 우리 임진영 권사님 친정 아버님도 이제 하늘나라 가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예전과는 많이 다르죠, 분위기가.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면들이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환경들이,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어쩔 수 없는 조건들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안타까운 거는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만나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위로하고 권면하고 힘을 줄 수 있을까? 사실 이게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교회, 같은 공동체, 같이 예배를 드리는 이 모임 안에서 우리들이 어떤 일이 있을 때 우리들이 서로 힘을 줄 수 있는 공동체, 서로 위로해 줄 수 있는 공동체, 또 공동체를 통해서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되어질 때 우리가 진짜 아름다운 주님의 축복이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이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같은 사랑을 가져야 됩니다. 본문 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같은 사랑을 가지라, 같은 사랑을 가지라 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대상이 일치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져야 될 대상이 누구인가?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도님들이 하나가 되어 사랑해야 될 대상은 이 세상에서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특별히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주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받고 또 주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우리를 구원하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호세아 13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어렵고 힘들 때, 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그 모든 것들을 돌파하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 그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 우리 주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울수록 누구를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어려울수록 누구를 의지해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이 어려운 힘든 모든 상황들을 넉넉하게 이겨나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해야 됩니다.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사랑해야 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사랑해야 할 분은 오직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유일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지기까지 순종하시고 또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같은 마음으로 같은 사랑을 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강력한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영적으로 강력한 힘을 갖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영과 혼과 육과 환경의 모든 문제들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넉넉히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런 시국에 더욱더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서 우리 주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뜻을 합해야 합니다. 본문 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뜻을 합하라는 말은 영혼을 같이하여라는 의미입니다. 영혼을 같이 한다는 말은 지식과 감정과 의지, 즉 전인적으로 주님과 뜻을 같이 하는 삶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처럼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합할 때 우리는 뜻을 합친다 또는 뜻을 함께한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고 할 때 지식으로만 같이 하는 것으로는 부족한 거예요. 생각과 감정과 의지까지 해야 뜻이 합쳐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모이는 성도들의 직업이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계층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럼에도 우리가 같은 주님을 섬기고 같은 성령 안에서 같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다 다른 배경을 가지고 모였을지라도 주님에 대한 같은 지식을 공유하고 같은 감정을 공유하고 같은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부터 깐부라는 말이 유행합니다. 깐부. 지난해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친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에서 등장인물 중 한 명인 오일남이 구슬치기를 하면서 주인공에게 우리 깐부하자라고 말하면서 널리 알려지게 되었죠. 이 깐부라는 말은 친한 친구, 짝꿍, 동반자를 뜻하는 은어입니다. 주로 어린아이들이 구슬치기나 딱지치기를 하면서 동맹을 맺을 때 깐부하자 또는 깐부하자 또는 가부 맺자는 말 등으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이 깐부라는 말은요, 자신이 깐부로 동맹을 맺은 시간이나 기간에만 서로 모든 것을 공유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시간이 끝나면 새롭게 깐부를 맺지 않으면 아무 효력이 없어요. 어제의 깐부가 오늘의 깐부가 아닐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러므로 이 깐부라는 말은요, 철저히 서로의 이익을 공유할 수 있을 때만 맺을 수 있는 것이고 영원한 것이 아닌 지극히 일시적인 동맹에 불과한 거예요. 그에 반해서 우정은 깐부와 비슷하면서도 전혀 다른 면이 있어요. 깐부는 함께 지내온 시간과 상관이 없어요. 오늘 만나서도 야, 우리 깐부 맺자 하면 동맹이 되는 거예요. 그 당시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맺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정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쉽게 친구들끼리 우정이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려면 함께 만나서 이야기할 때 같은 경험이 끊이지 않고 나오는 사람, 이런 사람이 우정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같은 친구인데도 만났는데 할 얘기가 없어. 그러면 실제로 이 둘의 관계의 우정의 관계가 아닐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우정이라는 거는 시간을 함께 공유하면서 거기에서 함께 많은 일들을 함께 겪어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서로 공감하는 일들이 생기고 함께 공유하는 많은 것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할 얘기가 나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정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하다라고 말을 해요. 한번 우정으로 뭉치면 서로의 필요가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을 수 있는 게 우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정은 우리의 신앙과 비슷합니다. 깐부보다 우정이 더 진한 관계라면 우정보다 신앙은 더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내가 함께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공유하는 과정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신앙생활을 한 연수를 무시할 수 없어요. 신앙생활의 연수를 절대 무시할 수 없어요. 저는 부흥 강사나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래 신앙생활한 성도들을 무시하거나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말들이 되게 싫어요. 목회하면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의 저력을 많이 경험을 해요. 믿음을 가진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 뜨거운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을 오래 지속하면 좋은데 대개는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새신자들의 뜨거운 믿음보다 때로는 오래 믿은 성도들의 은근하고 끈끈하고 인내심 있는 신앙이 훨씬 더 중요할 때가 많아요. 물론 새신자들의 뜨거운 열정도 필요합니다. 이런 뜨거움은 우리 모두를 다시 돌아보게 하고 신앙의 열정을 회복하게 하는 정말 귀한 불쏘시개와 같은 역할을 해요. 또 신앙생활을 오래 한 성도들의 신앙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뜨거워지면은요, 그 뜨거움은 쉽게 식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귀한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것은 우리 주님과 지식, 감정, 의지 이 모든 것을 함께 오랜 시간 공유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들 모두 주님의 말씀과 기도, 교제를 통해서 주님에 대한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가 되어서 주님이 보시기에도 기뻐할 수 있는 성도, 주님이 아낌없이 축복하실 수 있는 성도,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는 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본문 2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않았습니다. 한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받은 침례도 한 이름, 곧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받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생각과 목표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품어 만유 위에 계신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난주와 오늘 말씀처럼 성도가 하나 되어야 교회가 힘을 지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5장 5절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뜻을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할 때 사단의 시험을 넉넉히 물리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바르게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므로 코로나19로 인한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사랑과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이 모든 시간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은혜를 주셔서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주에는 우리의 소중한 지체 임진영 권사님의 친정아버님께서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황망 중에 아버님을 떠나보내야 했던 임 권사님과 그 가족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주님의 보혈의 손으로 어루만지셔서 그 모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 바라고 원하옵기는 우리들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뜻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녹아지고 하나 되어 한 마음 한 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이 어려운 시간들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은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가 있습니다. 이미 투표를 마친 분들도 있고 또 해야 할 분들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한 표가 이 나라와 민족을 다시 세우고 부흥케 할 수 있는 귀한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누가 되든지 이 나라의 분열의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대통령이 되게 하시고 부패를 일소하고 정의를 세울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와 민족이 다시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부흥의 때를 위해 달려갈 수 있는 귀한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을 보면서 우리가 힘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깨닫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의 힘이나 무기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힘과 능력이 되어주셔서 이 나라를 북한과 주변의 나라들로부터 지켜주시고 우크라이나 나라와 국민을 지켜주시고 폭력이 반드시 진다는 것을 알게 하시며 사랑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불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우리나라 국민들도 주님 귀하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아픔을 달래주시고 이 산불이 빨리 완전하게 진화되어 더 이상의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